그 당시만 해도 PPL이 음성적으로 돼 있고.
전문가들 뽑는다고 해서 왔고.
그 예전 이야기를 지금 하면 안 됩니다. 중국이 워낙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2030년 언저리에서 미국을 추월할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토를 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중국 하면 뭐 후지고 저지고 짝퉁이고 이런, 그런 기회가 없는 겁니다.
가장 제가 말하고 싶고 어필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한국의 젊은 대학생들 혹은 청년들이 조금 더 도전적이고 또 진취적으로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게 가장 저의 큰 목적이었고,
오히려 밥상으로 따지자면 밥상까지 다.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지.
창업 캐피탈이라든지 여러 가지 벤처 캐피탈 쪽을 조인을 하면 돼요.
강의를 듣고 나니까 좀 더 시야가 많이 넓어졌습니다.
중국은 변하는데 우리가 변하지 않았다라는 말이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갑자기 자동차 붐이 막 일어서 사람들이 다 자동차를 한 대씩 사더라고.
기업인 삼성전 우리가 생소하게 모르는 제3세계 언어라든지 그런데 정보를 갖고 있는 직원들이 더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앞으로 진출할 국가도 그런 이머징 국가에 앞으로 기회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제3세계도 한번 관심 있게 계속 봐주시는 게 앞으로 사회생활 하는데 더 큰 기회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논문 공모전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 연구에 관심 있는 청년분들을 직접 모시고 어떤 고민들이 있는지 저희가 멘토가 돼서 고민해보자는 시간으로 이제 마련을 한 것이고,
논문은 일반 독자를 위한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내가 쉽게 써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방법론은 연구 방법에 대한 논의인 거죠. 연구 방법이 뭐냐고 물어봐야죠.
실질적으로 나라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그 동남아 쪽에 제가 관심이 있긴 한데
저도 좀 계속 그쪽에 좀 의문이 생겨가지고요.
라오스나 뭐 캄보디아나 이런 지역을 주로 하고 있는데 아무리 <laughs> 찾아도 없거나, 그래서 정말 그 국가에 방문했을 때 통계청에 가서 돈을 주고 하드카피로 가져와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끝까지 이제 찾아 들어가는 그런 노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분야에 너무 갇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다른 방법이 뭐가 있나, 다른 학문에서 어떻게 쓰나 이런 것들을 좀 서치하게 되면 좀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역 연구 논문에 관련해서 어떻게 이제 접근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많은 팁을 얻을 수 있어서 오늘 굉장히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크루즈 선박을 운영했다. 그리고 한국식 전문 경영 시스템 적용을 통한 생산 극대화.
실제로 저희가 방문한 데 보면 일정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하고 싶은 것과 할 수 있는 것, 교집합을 좀 잘 만들어야 되는데 그 교집합의 내용이 얼마나 좀 독창적이고 어필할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에든 도움이 돼요. 정말로 열심히 하는 만큼 되니까 그만큼 되게 좋은 자세로 임하셨으면 좋겠고.
터키의 ICT 시장, 그중에서 특히 이커머스를 관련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빌기대학교를 방문하여 아일린 세츠킨 교수를 인터뷰할 예정입니다. 이스탄불 빌기대학교 경제학부 소속의 교수이며
저희가 첫 번째로 발표를 했고 지금까지는 1등이니까
저희들은 일단 시장 동향을 파악하기 위해서 박람회를 방문할 예정이라는 것을 어필을 했고요.
러시아 친환경 시장이 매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얻었고,
저희들은 확정된 두 박람회 일정을 바탕으로 동선을 까잔, 모스크바, 블라디보스톡 순으로 넣어봤습니다.
진짜 가고 싶어요. 미녀들을 만나기 위해서.
여기 화장실에 써있던데 이렇게 화장실 꿈을 꾸면 꿈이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적은 경작지와 중동 주변 정세 불안으로 카타르는 2014년 국가 식량 안보 계획을 마련하게 됩니다.
한국의 ITS를 지금 케냐가 원하고 있고 그리고 왜 케냐에 그 ITS가 필요한지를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천연물 신약 개발을 타겟으로 하는 해외 시장 진출 방안을 제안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제가 팀장인데 이것저것 일을 너무 많이 시켜서 좀 미안하기도 한데요. 어차피 우린 현지조사를 갈 거니까.
희망사항, 희망사항.
젊은 참가자 분들이 그 첨단 산업이라고도 할 수 있는 IT 산업이나 내지는 신서비스 분야를 대상으로 개발도상국에 진출하는 계획을 짜는 과정이 매우 신선했습니다.
신흥국 자체에 관심을 가지는 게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스스로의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길이 될 것 같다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논문 공모전 부분부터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 송지영, 한세화, 고민영, 이민아, 최우수상 배은지. 축하드립니다. 온라인 뮤지엄 부문 시상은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투지 내용은 같습니다. 술탄 오브 더 픽, 키파이비, 팀명 빠이하이리, 최우수상, 팀명 엔델레오. 축하드립니다.
KEEP프로젝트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것이 이제 그 KEEP프로젝트 다 끝난 것이 아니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라든가 이머릭스 CSF 프로그램 통해서 지속적으로 활동을 하고 교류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KEEP프로젝트
이를 바탕으로 첫째, 인도네시아와 일본 소비자를 대상으로 Based on the AHP method라는 제목으로.
제가 오늘 아침에 대학원 수업이 있었는데 여러 학교가 참가하는 그런 수업이거든요. 근데 저 여기 온다고 하니까 다른 학교 학생들이 굉장히 부러워했거든요. <laughs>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분들은 온라인 미션과 논문 공모전에서 수상하신 분들 6개 팀의 발표자들을 모셨고요.
선진국가 개도국가 갈등으로
투자 규범 협상의 쟁점.
좋은 주제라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39%의 발전소가 노후화되었습니다.
동일 분야에서 투자는 어렵지 않을까.
국내 업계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 플래닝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게 구성이 됐다.
발표 감사합니다.
정말 오래 했던 것 같아요. 한 5, 6개월 정도 한 것 같은데 그 긴 여정만큼 더욱더 뿌듯하고 보람된 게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는 주로 수업이 이제 어학 수업에만 치중되어 있어가지고 지역학에 대한 공부를 전혀 하지 못했는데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을 통해서 이런 좋은 기회를 얻게 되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요.
꿈을 구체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내년에 또 지원하시는 분들도 용기를 가지고 본인이 재미를 갖고 관심을 갖는 분야라면 훌륭한 논문을 써내고 충분히 입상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계절이 두 번 바뀌는 동안 여러분들도 많이 발전을 하신 것 같아서 지켜보는 동안 매우 보람된 시간들이었습니다. 내년에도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친구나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자주 앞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